안녕하세요. 내일은 로또왕입니다. 지난 토요일 975회차 예상번호에서는 본게임 번호 5개, 보너스 번호 1개가 출연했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로또 976회차 예상번호 통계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45번까지의 번호 중에서 15주 이상 미출번호만 몇 주 동안 출연하고 있지 않은지 확인해 보면 4번은 19주, 15번은 17주, 27번은 23주, 30번은 16주, 32번도 16주, 35번은 18주 동안 출연하지 않고 있는 번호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15주 이상 미출 번호에서는 과거 통계 내역을 봤을 때 최대 3개까지 출연하고 있지만 평균적으로는 0에서 1개 정도를 조합번호로 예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잘 출연하지 않는 그룹에 속하는 번호로는 5주 동안 2회 이상 출연한 번호와 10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한 번호로 볼 수 있는데, 각각의 번호를 확인해 보면 5주 동안 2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2번, 6번, 17번, 22번, 26번, 37번, 39번 총 7개고, 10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1번, 9번, 21번 이렇게 3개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잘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는 100% 제외할 수 있는 번호는 아니고, 출연하게 된다면 5주 동안 2회 이상 출연한 번호에서는 0에서 1개, 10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한 번호에서 0에서 1개 정도로 5주 동안 2회 이상 출연한 번호와 10주 동안 3회 이상 출연 번호에서 0에서 최대 2개 정도를 조합번호로 예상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자주 출연하는 패턴 그룹에 속하는 번호로 이전 50주 동안 출연 횟수를 기준으로 4회, 5회, 6회, 7회, 8회, 9회 출연한 번호를 볼 수 있겠는데, 이전 50주 동안 4회 출연한 번호는 7번, 19번, 26번, 27번, 34번 5개이고, 5회 출연한 번호는 8번, 14번, 17번, 45번 이렇게 4개가 되겠습니다. 6회 출연한 번호로는 6번, 11번, 16번, 23번, 33번, 35번, 42번, 43번, 44번 9개고, 7회 출연한 번호는 3번, 12번, 13, 20, 21, 24, 25, 28, 30, 38번 10개의 번호가 되겠습니다. 8회 출연한 번호는 18번, 22번, 29번, 31번, 37번, 41번 6개. 9회 출연한 번호는 1번, 2번, 4번, 15번, 39번, 40번 이렇게 6개입니다. 이전 50주 동안 4회부터 9회까지 출연한 번호는 총 40개의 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데, 4회 출연한 번호 중에서는 0에서 1개, 최대 2개까지 예상번호로 볼 수 있겠고, 5회 출연한 번호도 4회와 마찬가지로 0에서 1개, 최대 2개까지 예상번호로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6회와 7회 출연한 번호는 각각 0에서 2개까지 예상번호로 볼 수 있겠고, 8회에서 9회 출연한 번호는 4회와 5회 출연한 번호와 마찬가지로 0에서 1개, 최대 2개까지 예상번호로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확인해 볼 자주 출연하는 패턴 그룹에 속하는 번호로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를 확인해 볼 텐데, 자, 단번대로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번부터 10번까지로 10개, 10번대의 번호는 11번, 12번, 14번, 16번, 17번, 18번, 19번, 20번 이렇게 8개가 확인이 되고요. 20번대는 21번, 22번, 23번, 26번, 27번, 28번, 29번, 30번 총 8개입니다. 30번대는 31번, 32번, 33번, 34번, 35번, 36번, 37번, 40번으로 8개고, 40번대는 41번, 42번, 43번, 44번으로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에 속하는 번호는 총 38개를 확인할 수 있는데, 해당 패턴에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3개에서 5개 정도를 예상번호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대 6개까지의 1등 번호도 자주 출연하는 그룹에 해당하는 번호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패턴 그룹 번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주 출현하는 패턴 그룹에 속하는 번호로는 5주, 10주, 15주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를 확인해 볼 텐데, 5주, 10주, 15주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에서는 3개에서 5개 번호를 예상번호로 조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최대 6개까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5주, 10주, 15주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 중에서 15주 이상 미출 번호는 제외하고 이전 5주 동안 미출 번호부터 확인해 보면 단번대는 5번과 10번, 10번대 번호는 12번, 13, 14, 19, 20번, 20번대 번호는 25번과 28번, 30번대 번호는 33번, 34번, 36번, 38번, 40번대 번호는 43번, 45번 번호로 총 15개의 번호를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5주 동안 1회 출연에 해당하는 5주, 10주, 15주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로 단번대 번호는 3번, 7번, 8번, 10번대 번호로는 11번, 16번, 18번, 20번대 번호는 23번과 24번, 30번대 번호는 31번, 40번대 번호는 41번, 42번, 44번, 총 3개의 번호로 5주 동안 1회 출연한 번호로는 총 12개의 번호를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5주, 10주, 15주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는 3개에서 5개를 추천드리지만 최대 6개까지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5주 동안 0회 출연한 그룹 번호 중에서는 0에서 4개, 5주 동안 1회 출연한 그룹 번호 중에서도 0에서 4개 정도를 예상번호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5주, 10주, 15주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 중에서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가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번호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공통적으로 포함되는 번호는 이전 5주 미출 번호에서 단번 때부터 5번, 10번, 12번, 14번, 19번, 20번, 25번, 28번, 33번과 34번, 36번, 43번까지 확인해 볼 수 있겠고, 이전 5주 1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3번, 7번, 8번, 11번, 16번, 18번, 23번, 31번, 41, 42, 44번, 24번을 제외하고는 모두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번호로 가장 주목해야 할 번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자주 출현하지 않는 패턴 그룹 번호와 자주 출현하는 패턴 그룹 번호를 확인해 보았는데, 로또 976회 조합도 성공하셔서 1등 당첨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